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. 이천시가 수년 전 미장면 덕평리 육백이십이 번지 일대 D,물류 측의 물류창고 건설을 위해 도시계획 설계를 하면서 발생한 기부채납 부지와 관련 D,물류 측과 소송을 벌이는 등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. 특히 이천시가 D,물류 측으로부터 당초 기부채납을 받은 덕평리 육백이십이 번지 일대 대상 부지는 땅 자체가 문제가 많은 것으로 밝혀져 시가 대상 부지에 대해 손실보상을 위한 가압류를 취한 뒤 법정 다툼까지 벌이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시와 지역 주민들에 따르면 이천시는 지난 이천구 년 무렵 D,물류 측이 창고를 짓기 위해 시 미장면 덕평리 육백이십이 번지 일대 칠만여 평의 물류창고 부지에 건설을 추진하면서 도로, 녹지, 유수지로 구성된 자투리 땅 이천여 평을 시에 기부 채납했습니다. 당시 D,물류 측이 시의 땅을 기부 채납한 것은 국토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지난 이천구 년 지구 단위가 결정되면서 도시계획시설로 변경, 당연히 땅의 일부를 기부 채납해야 하는 규정에 따른 것입니다. 그러나 지난 이천십사 년 물류창고 준공이 난 후 토지를 기부 채납받았지만 이 토지는 옹벽 지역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토지의 벽면에 누수로 균열이 가기 시작, 안전진단 결과 시로부터 위험지역으로 분류돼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곳은 보수공사로 소요되는 건설비가 이십칠억여 원이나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옹벽 아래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과 농경지를 소유한 일부 지역 주민들은 이천시가 값어치도 없는 땅을 기부 채납받은 후 이십칠억이라는 막대한 공사비를 들여 보수 작업을 벌이는 이유를 모르겠다라며 차라리 공사비 일부를 할애해 아래 지역의 농경지 땅을 매입 후 복토 작업을 한 뒤 사용하는 것이 차라리 재정 낭비를 줄이는 유리한 방법이 아니냐라고 불만을 표시하며 시측이 막대한 손해를 감수하며 공사를 강행하려는 태도에 대해 수긍하지 못한다는 표정입니다. 이천시는 지역 주민들의 여론을 감안해 올해 초 법원에 D,물류를 상대로 삼십오억 원의 가압류 조치를 취한 후 지난 오월부터 손실보상을 위한 본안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시측이 D,물류 측에 소송을 제기한 것은 지구 단위 결정 시 D,물류 측이 비록 땅은 기부 채납했지만 대상 토지에 대한 시설물 관리는 사업 주체인 자기들이 한다는 약속을 한 후 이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
또 관련 지역 주민들은 당시 시가 개발이익 분담금 환수이익 칠십억 원을 면제했다는 소문과 함께 왜 시가 쓸모도 없는 땅을 기부 채납받은 후 뒤늦게 비싼 돈을 들여 예산 낭비를 하면서 보수 작업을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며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이 문제와 관련 시의 한 관계자는 기부 채납 대상 부지는 수년 전에 이루어진 것으로 당시 근무했던 직원들이 없고 현재 소송 중에 있어 재판 결과에 따라 진위가 밝혀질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